영상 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티앤엘 주가와 수출금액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관계가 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티앤엘 수출금액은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수출금액은 전분기 대비 감소하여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칠월은 전월 대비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유럽 수출은 변동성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칠월 수출금액은 역대 최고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진출은 티앤엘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으로 수출금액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수출금액은 전월 대비 상승했지만 전년 대비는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티앤엘은 두 차례 매수하였습니다. 티앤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시 수주잔고 공시를 생략한다라고 밝힌 부분에 실망했습니다. 수주잔고는 기업이 이미 수주했지만 아직 매출로 인식되지 않은 계약 금액을 의미합니다. 즉, 앞으로 실현될 매출을 미리 예상할 수 있는 선행지표입니다. 모든 기업이 수주잔고를 공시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수주잔고는 주로 제조업, 건설업, 플랜트, 중공업 등 수주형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공시합니다. 서비스업이나 수주 개념이 명확하지 않은 업종은 수주잔고 공시가 의미가 없거나 공개하기 어렵기 때문에 공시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는 티앤엘이 수주잔고 공개가 주가 변동성을 주기 때문에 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후 신한투자증권에서 티앤엘 수주잔고 감소 영향으로 이 분기 매출 추정치가 하향되고 주가도 횡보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여 주가가 하락한 적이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뢰 확보 및 투명성 제고 측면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의료용 대마 패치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 매출에 반영될 것으로 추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